안녕하세요. 채널 스냅제이입니다. 유튜브를 돌아다니던 어느 날 우리의 레드스톤 스승 멈보점보가 레드스톤 회로 강의와 맵을 올렸더군요. 레드스톤을 모르는 사람이라도 이 정도 회로는 알아두면 아주 잘 써먹을 수 있겠구나 싶은 맵입니다. 너무 좋은 교보재라서 바로 여러분께 설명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지난번 레드스톤 기초 강의에 이은 레드스톤 심화과정 시작합니다.
빰빠라밤.
첫 번째 레드스톤 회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회로 중 하나입니다. 닭공장에도 한번 쓴 적 있죠? 서바이벌을 돌 때마다 쓰는 것 같은데요. 여기 공급기 안에는 어떤 아이템을 넣어도 바로 발사됩니다. 공급기 말고 발사기로 바꿔도 되죠. 제가 이 회로를 좋아하는 이유, 필요한 재료가 정말 적어요. 비교기, 중계기 끝입니다. 나머진 레드스톤 가루와 블록이죠. 이렇게 회로 규모가 작은 덕에 공급기 얼굴을 위로 올려도 되고 아래를 바라보게 만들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hopper를 양옆 위에도 설치할 수 있다는 뜻이죠. 어느 쪽으로도 아이템을 받을 수 있고 어느 쪽으로도 아이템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팁 하나 더! 공급기 얼굴을 위로 설치해서 위에 유리를 사방으로 쭉 쌓고 아이템을 넣으면 톡톡하는 소리와 함께 바로 아이템이 유리를 타고 올라가죠. 바로 아이템 엘리베이터입니다. 아이템 단 하나도 사라지지 않고 바로바로 올라갑니다. 엄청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것조차 귀찮다. 그렇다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관측기 있죠? 관측기를 마주보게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한쪽에 공급기를 설치하면 안에 아이템이 있든 없든 계속 발사합니다. 근데 좀 시끄럽죠? 그렇다면 공급기에 레버를 설치하면 끝! 플레이어가 원할 때 레버를 켜면 공급기가 꺼집니다. 이 방법으로 했을 때도 hopper 잘 설치되고 아이템 엘리베이터도 잘 돌아가요. 다음 회로! T flip-flop이라는 굉장히 어려운 단어 빼고 간단히 설명하자면 버튼을 한번 누르면 레드스톤 신호가 켜지고 잠시 뒤에 꺼지죠. 이 회로는 버튼 하나로 레드스톤 신호가 계속 가도록, 한 번 더 누르면 계속 꺼지도록 하는 회로입니다. 여기 버튼을 누르면 뒤에서 레드스톤 블록이 위에 올라갔다가 한 번 더 누르면 내려가고 한 번 더 누르면 올라가죠. 정말 멋지지 않나요? 게다가 버튼에 레드스톤 램프로 켜졌는지 꺼졌는지 시각화까지 했네요. 완벽합니다. 그리고 이 회로가 멋진 이유 하나 더! 이 회로는 일렬로 쭉 연결해도 고장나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내가 클릭한 회로만 움직이죠. 그런데 이 회로를 보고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사실 이 방식은 레버랑 다를 게 별로 없어요. 레버도 한번 클릭하면 켜지죠. 다시 클릭하면 꺼지죠. 근데 이 회로가 왜 필요할까요? 아, 멋있잖아요. 그럼 된 거 아닌가요?
공장 공장.
이 회로는 특정 아이템을 키로 인식합니다. 지금은 버튼을 누르면 레드스톤 램프에 불이 들어오죠. 여기 공급기 안에 아이템을 빼고 다른 아이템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램프가 켜지지 않습니다. 모루 안에 아이템을 넣어서 이름을 바꿀 수 있는 거 아시죠? 이름을 바꾼 아이템을 공급기 뒤 hopper 안에 한 개씩 쭉 놓고 마지막 한 칸에는 18개를 놨습니다. hopper가 가득 찼기 때문에 다른 아이템은 들어가지 못하죠. 같은 이름을 가진 같은 아이템만 들어가는데 그 방법을 이용한 겁니다. 이 회로도 공급기만 깔끔하게 벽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비밀스럽게 숨길 수도 있겠죠?
자, 다음 회로. 자동 상차 hopper 카트 회로입니다. 여기 hopper 카트를 놓고 작동시키면 hopper 카트가 상자 아래로 가죠. 그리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출발합니다. 안에 아이템이 들어있죠? 이 회로의 중요한 역할은 물건을 카트에 싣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얼마나 아이템을 실을지 플레이어가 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 아래 hopper가 있죠? 여기에 원하는 만큼 아이템을 넣습니다. 그리고 hopper 카트를 작동시키면 hopper 카트가 엄청난 속도로 아이템을 받고 바로 출발하죠. 역시 이 회로에도 비교기가 들어갑니다. 비교기가 hopper의 아이템 숫자에 따른 신호 정보를 받아서 앞 비교기에 신호를 주고 앞 비교기가 그 신호를 옆 비교기와 비교해서 카트 신호가 더 강할 때 출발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자, 자동 상차 시스템을 봤으면 자동 하차 시스템도 봐야겠죠? hopper 카트 안에 아이템을 넣고 출발시키면 앞 hopper에 딱 멈춥니다. 그리고 hopper 카트 안에 아이템이 다 사라지면 자동으로 출발하죠. 평소에는 이 비교기가 꺼져 있습니다. 근데 hopper 카트에서 아이템을 내릴 때는 hopper 안에 아이템이 있으니까 비교기가 켜지고 이 비교기의 신호로 레드스톤 횃불이 꺼지고 바로 카트가 출발합니다. 이 회로도 심플하죠? 다음은 아이템 분류기입니다. 첫 번째 hopper 안에 내가 분류하고 싶은 아이템 41개를 넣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칸에는 쓸모없는 아이템을 한 개씩 채워두죠. 물에 아이템을 던지면 자동으로 내가 분류한 아이템만 안으로 들어갑니다. 마지막에 hopper를 두면 내가 분류하지 않은 아이템만 모이겠죠? 이 회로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hopper의 방향이 회로의 반대편이란 점입니다. 다음은 자동 피스톤입니다. 이 회로 지난 양공장에서 보신 적 있으시죠? 앞에 블록이 오면 자동으로 밀어냅니다. 양공장만 아니라 돌공장이나 나무공장에도 쓰이는 중요한 회로 중 하나죠. 양공장에서도 말씀드렸듯 피스톤이 밀어낼 수 있는 블록은 최대 12블록이란 점 잊지 마시고요. 회로도 엄청 간단합니다. 아래 레드스톤 횃불이 피스톤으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피스톤 앞에 블록을 설치하면 아래 레드스톤 신호가 블록 너머 레드스톤 가루에 신호를 보내고 레드스톤 가루가 피스톤에 신호를 보내는 거죠. 다음은 물레베이터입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엄청나게 쓰이죠. 근데 이 물레베이터는 기존의 물레베이터에 회로를 추가해서 더 발전한 방식입니다. 옆을 보면 마그마 블록과 소울 샌드 블록이 있죠. 위 발판에 플레이어가 올라가면 피스톤 두 개가 재빠르게 마그마 블록과 소울 샌드 블록을 교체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마그마 블록으로 되돌아오죠. 왼쪽에는 지난 물고기 공장에서 봤던 신호 확장기가 있고 반대편 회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평소에는 마그마 블록이니 플레이어가 그냥 위에서 편하게 아래로 내려갈 수 있고요. 아래에서 올라갈 때는 앞에 발판을 지나가면 소울 샌드로 바뀌잖아요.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죠. 이 시간이 너무 짧다면 여기 비교기를 더 설치하면 됩니다. 지난번에 알려드린 거 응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비밀문 시스템에서 많이 쓰이는 회로 중 하나입니다. 삽이나 괭이로 아래 블록을 우클릭하면 뒤에 레드스톤 램프가 반짝이죠. 게다가 위에 피스톤이 작동하면서 다시 흙으로 바꿔줍니다. 물론 잔디는 사라지지만 그래도 아주 쉽게 숨길 수 있죠. 레버나 버튼을 사용하지 않고도 뒤에 레드스톤 신호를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는 회로입니다.
이것도 회로가 정말 간단합니다. 아래 레드스톤 횃불이 위 레드스톤 횃불을 끈 상태인데요. 흙블록이 풀블록이니까 신호를 전달한 거죠. 그러니까 흙블록이 밭이나 잔디 길블록이 되면 신호를 전달하지 못합니다. 걔네는 풀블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엔 뒤에 횃불이 켜진 상태가 되겠죠? 다음은 아이템 엘리베이터입니다. 정말 쉽고 간단하면서도 약간의 레드스톤 회로만 알고 있으면 되는 제가 좋아하는 회로 중 하나인데요. 아래에 있는 회로는 아이템을 하나씩 움직이게 해서 고장나지 않도록 해주는 장치고요. 아이템을 아래 상자에 넣으면 뒤에 횃불들이 켜졌다 꺼졌다 반복하죠. 그리고 이 회로의 가장 놀라운 점은 소리가 하나도 나지 않는다는 거죠. 마치 진공 상태인 것처럼 아이템이 올라갑니다. 게다가 플레이어가 원하는 만큼 공급기를 쌓아 올릴 수 있어요. 뒤에 레드스톤 토치도 아주 간단하게 쭉 똑같이 쌓아 올리면 끝입니다. 이 아이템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는 특히 네더에서 많이 쓰입니다. 네더에는 물을 설치 못하잖아요. 만약 overworld라면 아까 보여드린 아이템 엘리베이터가 가장 간단하겠죠? 이렇게 mumbo jumbo의 레드스톤 회로를 활용해서 레드스톤 심화 특강을 해봤습니다. 복습 까먹지 마시고 이런 건 해보면서 익히는 거라는 거 잊지 않으셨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